흥구석유 고점 치고 눌러주고 또 횡보하다가 반등이 나왔죠. 역시 마찬가지로 낙폭과대 자리에서 이월에 반복 추천을 드렸고, 바로 가면 노랑, 쉬었다 가면 이렇게 초록 혹은 파랑까지 최종 손절을 칠천 원 중반 정도 드렸고요. 여기가 이전의 저점 그리고 사백팔십일 선 지지랑 일치하는 자리입니다. 자, 팔천 원까지 빠져도 당황하지 않고 이 차 매수 하시고 눌림매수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였고요. 조금 밀리다가 다시 또 박스를 만들어 주면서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올라왔을 때 만 오백 원 정도 할 때 재추천 드렸습니다. 또 작은 박스를 백이십일 선 위에서 살짝 뚫고 올라오는 자리였죠. 과거로 치면 요게 좀 확대된 흐름으로 요 박스를 뚫고 살짝 올라오던 자리랑 일치하던 구간이었습니다. 작게 작은 아주 작은 갭으로 올라오면서 박스 돌파를 시도하는 자리였다. 오 퍼센트에서 바로 오늘 상한가 마감 나와줬고요. 한 달 반 정도 걸려가지고 돌파 기준 이십 퍼센트, 눌림 기준 최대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오늘 당일 재추천 기준으로는 오 퍼센트에서 상한가 나왔고요. 늦게 가입하신 분들도 오늘 장중에 보셨으면 매수를 해가지고 바로 운 좋게 상한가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지에스이 석유 관련주들이 대개 강세가 나왔고, 중동 두바이유 팔십칠 달러 돌파했다. 이스라엘, 이란과의 갈등이 격화가 되고 있다. 예, 상승이 나와줬고요. 삼월 말부터 불붙은 국제유가 사 개월 만에 최고치다. 이렇게 에너지 이티에프가 활활 불타오르고 있다. 뉴욕 유가, 중동 러시아 지정학적 위험에 상승이다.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었죠. 오늘 시원하게 한번 올라와줬고요. 제가 이거 추천드릴 때 주의하게 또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시월에 급등, 일월에 급등, 오를 때마다 시원시원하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게 또 이월, 삼월에 터질 수 있다 요거였고, 다만 조금 늦게 가면서 사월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점에서 자꾸 추격하지 마시고요. 바닥 확인하고 바닥 확인하고 물리더라도 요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도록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꾸 고점 우다다다 치고 갈 때 추격하고 손절 못하고 쭉 크게 끌려 내려가시는 분들 너무나 많이 있죠. 제가 드린 타점 항상 발 확인하고 무릎 자리, 발 확인하고 무릎 자리에서 매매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 장이 힘들었고 보유선 대응과 손절 대응으로 좀 바쁜 날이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락장이더라도 수익 종목은 늘상 나오니까 퉁치기 계좌관리 잘 해주시고요. 퉁치기는 내가 오늘 십만 원 수익 냈으면 오만 원 손절해가지고 총 오만 원 수익 마감을 하는 거예요. 수익과 손절 같이 섞어가지고 총 수익을 만들자. 우리가 손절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손절은 필연적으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차트 설명, 자, 일 번, 대개는 일 번에서 나가 떨어집니다. 왜? 지지를 알려줬을 때, 지지가 있을 때 지지를 이탈하는 경우가 나오거든요. 근데 당연히 이탈이 나올 수가 있죠. 근데 이거는 손절은 짧게, 기대 수익은 크게 기준으로 손익비 대응으로 활용을 하는 기준일 뿐이지, 당연히 이탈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생각하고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걸 이해를 못하니까 일 번에서 나가 떨어지고 이 번 분석을 아예 못하게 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이 번이에요. 주식의 파동, 그리고 거래량 분석, 세력이 나갔는가 안 나갔는가, 세력이 여전히 물량을 쥐고 있는가, 매집 중인가, 어, 이런 걸 보고 우리가 포지션 대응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일 번은 그냥 유치원생들이 할 수 있는 정도의 대응이고요. 이 번이 조금 심화 구간이다. 그러니까 일 번에서 오해를 떨쳐내고 이 번 구간으로 나아가서 공부를 또 깊이 할 수 있도록, 깊이 들어가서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물론 차트 몰라도 재료 일정 뭐 이런 걸로 그 외 다른 본인들만의 무기로 수익을 낼 수 있겠죠. 하지만 차트를 배워야 수익 극대화, 손실 최소화, 기회비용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알아야 고점 불나방에서 당하지 않도록 않게 된다. 당하지 않게 된다. 어, 추천주 매도법, 요거 계좌관리법 잘 보시고요. 카페 가서 보시고, 여기 손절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더 많이 수익을 내주면 됩니다. 내가 세 대를 맞았어. 그럼 일곱 대 때려줘. 열 번 매매해가지고 일곱 번만 이기면 되니까 세 번은 맞을 수밖에 없다. 코스닥이 오늘 이십일선 처음으로 이탈이 나왔고요. 이월 회복 이후에 코스피는 아직 십 선입니다. 지수가 최근 가파르게 좀 우상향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한 밥동 상승에 따른 조정을 좀 조심하라고 이월 말부터 말씀을 드렸고요. 뭐 크게 놀라운 일은 아니죠. 많이 올랐으니까 뭐 이십일선 이탈 나올 수 있었던 거였고, 뭐 이탈이 나오든 말든 주도주, 일정주들은 반복해서 또 수익을 줄 겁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와 달러 인덱스가 동반 상승을 하면서 올해 고점 마감, 금리에 민감한 코스닥 지수가 급락이 나왔다, 이런 분석이 있는데 이것보다도 뭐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흥구석유 월봉, 과거에 요 추세 하단 자리에서 추천드렸던 구간이 있고, 이때도 역배열 돌파 초입 자리에서 추천드렸었고, 이번에는 N 패턴으로 반등 나오고 또 눌러주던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올라왔습니다. 월봉상으로는 전고점이 만 삼천 원 정도 현재 구간이랑 일치를 하고요. 윗꼬리 하나 둘 이렇게 꼬리 저항대만 있고, 일봉상으로는 여기 전고점 하나, 그리고 꼬리 전고점 둘, 이렇게 주요하게 세 개 보시면 됩니다. 크게는 이렇게 박스로 보시면 되겠고, 여기 역배열 끊고 올라오나 싶더니 밀렸고, 큰 역배열 이렇게 다시 끊어주면서 여기 박스 돌파하고 바로 올라와줬고요. 자, 전고점인 만 삼천오백 원 정도 안착하는 게 일 차로 중요합니다. 실패하면 다시 또 박스 하단까지 내려오는 거 생각을 해야 되겠죠. 크게 오르고 크게 빠져요. 크게 오르고 크게 빠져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크게 뭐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겠지만 추세가 꺾이게 된다면 또다시 여기까지 기존의 박스 하단까지 내려오는 건 조심을 하면서 대응을 합니다. 백이십일 선까지 자꾸 빠지죠. 이 패턴을 좀 활용을 하면서 여기도 백이십일 선까지 빠졌고 이렇게 백이십일 선까지 빠지는 구간이 있다. 패턴 잘 숙지하시고, 다음 한국석유, 얘도 마찬가지로 뭐 똑같은 흐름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월봉이 아주 큰 박스로 요 하단에서 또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작은 박스는 이렇게 작은 박스의 상단이 만 칠천 원 조금 밑으로, 그리고 꼬리 다음에 큰 박스 상단 이만 이천 원 정도, 일봉은 이렇게 박스, 얘도 크게 작게 박스 주다가 올라왔고요. 요 박스는 돌파를 했고, 여기 몸통이 만 칠천 원, 꼬리가 살짝 밑에, 그 다음 꼬리 두 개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만 칠천 원. 캔들 몸통 기준으로 항상 봅니다. 양봉의 종가, 음봉의 시가. 꼬리는, 꼬리도 기준이긴 하지만 좀 약한 매물로 보고, 몸통 기준으로 여기 음봉의 시가, 양봉의 종가 기준으로 가장 많이 부딪히는 자리를 찾아가지고 기준으로 삼고 대응을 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밀리게 되면 여기까지 또 빠지는 거 조심을 해야 되겠고, 만 사천육백 원 기존의 저항대 자리가 지금의 지지가 되니까 여기 일 차, 그 다음에 여기 이 차 지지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중앙에너비스, 얘는 바닥에서 박스 주다가 이 년선 돌파 시도, 월봉, 월봉은 여기 대시세 한번 주고 가짜 반등 주면서 쪼로록 여기 장대 양봉의 시가 부분까지 밀렸다가 살짝 이탈하면서 다시 또 올라와주고 있고, 박스는 이렇게 작은 박스 돌파하고 올라와주고 있고요. 큰 역배열은 이렇게 역배열 구간에서 저항 걸리는 중, 또 윗꼬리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년선 이만 원 정도 종가상 안착하는 게 중요하고, 이때는 안착했던 구간이 어, 있는데 결국은 밀려버렸고 파동을 좀 크게 주면서 밀렸고, 이번에도 좀 안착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밀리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또다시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 조심하시고, 파동이 커요. 석유 관련주들 얘네들이 특히나 이렇게 오를 때 시원하게 오르고 시원하게 내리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파동이 크게 크게 나오죠. 네, 이번에도 부디 이렇게 작년 시월처럼 크게 시원하게 올라가가지고 모두에게 다, 여기 물려있는 모두들에게 다 본전 수익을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대장주가 흥구석유다 보니까 흥구석유가 더 잘 가줘야 되겠죠. 다음 바닥주 지에스이. 지에스이는 여기 역배열 돌파 초입 자리에서 추천드리고 쭉 올라갔다가 지금은 바닥까지 밀리고 이렇게 W 형태의 바닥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박스 하단 자리에 있고요. 살짝 박스 돌파했고 W 반등이 나와주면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겠죠. 얘도 끼가 있는 종목이고 시원시원하게 올라가는 종목이고 바닥에서 살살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세 상방으로 정배열 잡혀가지고 올라가고 있고요. 이렇게 추세 박스 잡히면 쉬었다 가던가 이렇게 가던가 갈 수 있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백이십일 선 안착을 했고요. 이때는 백이십일 선 저항받았고 지금은 살짝 안착을 했고 위에 일 년선, 이 년선 저항대 두 개, 이 년선 저항대랑 구름 상단이랑 겹치는 삼천구백 원 돌파 안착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삼천구백 원 맥점 체크해 두시고 그 다음 전고점 사천삼백 원. 일봉은 요렇게 박스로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크게 W 흐름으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중이다. 박스 매매 구간. 다음 한국ANKOR유전 코드 번호가 일오이오오공. 얘도 시원시원하게 크게 시월에 이렇게 크게 올라갔다가 빠졌고요. 역배열 끊고 이제 박스 보여주다가 살짝 돌파가 나왔습니다. 하락이 멈췄죠. 하락이 멈춘 자리가 이전에 저항이었던 자리, 요 저항이었던 자리 뚫고 돌파 나왔고 다시 지지로 바뀌어가지고 여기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요런 맥점들은 무조건 지켜주는 가격이 아니에요. 지켜주면 홀딩하고 이탈하면 또 크게 하락할 수 있음을 생각하고 짧게 손절을 하는 손익비 대응의 자리가 되는 거죠. 여기가 절벽이라 치고 가드레일을 여기 박아둔 거예요. 가드레일. 가드레일이고 지금 가드레일 살짝 스쳤다가 다시 도로 안으로 안전하게 들어온 거고요. 만약에 이 가드레일을 이탈을 했다면 절벽으로 휙 떨어지면서 심각한 상황이 나왔겠죠. 이런 건 무조건 지키는 가격이 아니다.
맥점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기준이다. 이걸 좀 잘 숙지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차트 매매에 있어서 오해를 없이 손익비 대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동전주니까 조심을 해야 되겠고, 박스 크게는 이렇게 박스로 볼 수가 있겠고, 작게는 요래 밑에서 거래량 없이 박스 주다가 오늘 돌파, 장기 이평 돌파 안착했고요. 구름 상단이 사이오 정도, 박스 전고점이 사팔공 정도. 그래도 크게 올랐다가 제자리, 또 크게 올랐다가 제자리, 이렇게 뿅뿅 튀었다가 제자리까지 빠지니까 얘도 더 간다 하더라도 다시 내려오는 거 조심하시고.